고기 먹고 박스깡을 했는데 개처 망한 썰.
바야흐로 3일 전이었게 나는 구독자 10명 공약 박스깡을 하기 위해 이때 동안 모아놨던 돈을 아낌없이 투자했고 기대를 하고 있었음. 이때까진 몰랐다. 개처 망할 줄은.
메가 심포니아 굉장히 기대되는 친구입니다.
하지만 넌 이미 망했어. 기대하지 마.
어?
미친 내가 집 첫 팩에서 떤 S3 첫등 개싸갈 내 3만원.
그리고 대망의 화풀, 여기선 그래도 그나마 나을 줄 알았음.
헤드플레. 네, 저게 재물이고. <laughs> 내가 할 됐습니까? 오!
디헤드 개 귀엽네 싸갈.
뒤에 아, 몬볼레가 안 나오면은 AR이구나.
여기까진 굉장히 좋았음.
맞나?
하지만 개 미친 상황이 바로 뒤에서 벌어지는데
네. 아, 이거 보니까 몰려있는 거 같나? 줄물만 몬볼.
하필이면 내가 존나게 똥 싫어하는 어릿광대 같음. 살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님. 이렇게 나의 개큰 기대를 품었던 돈 박스깡은 파멸로 끝났음. 낱개팩이나 박스깡이나 둘 다 비슷하구만. 샤갈탱.
부르주아에서 개 큰 거지가 돼.